네, 어, 소개받은 한국교육개발원 이상철입니다. 그, 저는 학생의 <clears throat> 참여에 대해서 어, 연구를 했는데요. 앞에 그 수식어가 붙었어요. 민주시민교육 관점에서 본 학생의 학교 운영 참여. 사실 학생들은 학교에 참여를 하고 있죠. 그때 참여란 뭘까요? 수업에 가는 것이 참여일까요? 학교에 등교하는 것이 <laughs> 참여일까요? 그래서 그 참여의 의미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참여라는 의미를 명확하게 저도 고민을 많이 못했어요. 다만 민주시민교육 맥락에서 보면 어, 학생의 참여를 어떤 관점에서 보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민주시민교육이라는 게 학술적인 정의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정부 정책에 어, 반영된 내용을 보면 이천십 년도에 교육부에서 민주시민교육 활성화 종합계획이 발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게 자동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왠지. 이때 <clears throat> 개념은 민주사회 지속발전을 위해 지식, 가치, 태도 등 공동체 구성원에게 요구되는 자질과 소양, 공동체 구성원에게 요구되는 자질과 소양. 그때의 자질과 소양이란 것은 참여, 책임, 의사소통, 갈등 조정, 문제 해결. 그리고 이면에는 아마 이 방안을 보시면 나라 사랑 교육, 이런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같이 지녀야 할 태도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고요. 최근에 이천십팔 년도에도 다시 한번 발표가 됐었는데 그때는 비판적 사고력을 가진 주체적 시민이, 학생을 시민으로 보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개념에 대해서도 논란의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민주주의 가치를 존중하고 서로 상생할 수 있도록 민주적으로 민주시민으로서의 역량, 민주시민으로서의 이때 역량이라는 것은 타인 존중, 시민적 관용, 비판적 사고, 시민적 효능감, 뭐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교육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역사적 맥락에서 큰 틀에서 보면 이 민주시민 교육이라는 것이 공동체, 우리 정치 공동체 일원으로서 어떤 지녀야 될 의무와 규범을 가르치는 교육에서 점점 시민 혹은 주권자로서 우리가 민주사회에서 사회에 나갔을 때 학생이 사회 현상을 바라보고 정치 현상을 바라보고 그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나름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으로 변해왔다라고 본다면, 어, 우리가 민주시민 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크게 내용으로서 앞서 제시된, 예, 이게 그냥 막막 넘어가는 게 이상하네요. 예. <clears throat> 교육 내용으로서 그런 것들을 가르치고 있으면 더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학교에, 어, 어떻게 학교 안에서 어떻게 체험하고 경험하는가도 민주시민 교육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이죠. 교실에서 혹은 교과 내용 지식적으로서는 민주적 절차와 덕목을 가르치지만 학교 운영 방식이 부합, 부합하지 않는다면 학생들은 어떻게 그걸 보고 느낄까?
사회 현상에 대한 분석 판단할 수 있는 비판적 사고력과 이를 개선하는 실천을 강조하면서 학생들에게는 학교에서 만들어진 규칙과 규정을 따르고 학생의 의견을 반영할 수 없는 그런 구조면 학생들이 과연 민주적 절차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학생들이 조금 더 어, 우리가 굳이 민주시민교육의 관점이 아니라도 학생의 주도성, 수업에서의 주도성, 생활에서의 주도성, 학교 삶에 있어서의 주도성을 강조하는 어, 그런 측면들이 있, 이 연구의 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 국제비교 연구를 보면 한국 학생들의 인지적인 그런 시민 역량, 즉 어, 민주주의 제도에 대한 이해, 어, 이런 것들은 굉장히 뭐 법원이 어떻게 움직이고 경찰이 어떻게 움직이고 삼권 분립이 어떻게 있고 민주적 절차는 어떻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높지만 사회 참여 의사, 정치 참여 의사는 중, 중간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 실제로 학생들이 뭐 정당이나 청소년 단체에 가입 활동하는 비율, 환경단체, 지역사회 봉사단체, 후원조직 등에 참여하는 비율도 보시는 바와 같이 녹색이 저희 나라고요. 비율이 퍼센트입니다. 근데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작년에 어, 그 이제 기본계획이 발표되고 사실 각 시도교육청에서 민주시민교육이란 큰 틀 아래 학생자치 사업들을 굉장히 어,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사회참여 동아리, 학, 이게 충북교육청의 사업들을 제가 쭉 한번 나열해 본 건데요. 어, 학생의 시간 확보, 뭐 리더십 캠프, 회장단 선거에 초등학생 저학년도 포함시키는 거, 어, 학생회식 구축, 학생자치활동 중점 학교, 학생 대표와 어, 교장과의 간담회, 지역연합회 활동, 뭐 이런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학생들은 저희 연구의 관점은 어떤 형태로 학교 운영에 참여하는지, 그 운영 과정에서 학교의 여러 영역들이 있을 텐데 어떤 영역에 참여를 하고 현재 학생들이 보이는 활동의 성과와 한계와 특징은 무엇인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연구는 작년 저희 수시 연구 과제로 사실 그 대상을 교사, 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면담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학생 내용만 좀 추려서 어, 그 다시 정리돼서 발표하는 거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학교 세 개 학교를 대상으로 어, 열한 명 학생을 대상으로 면담을 했고요. 두 개 학교는 교육청 추천을 통해서 나름 학생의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는 학교 두 개 학교, 그리고 일반적인 학교 한 개 학교를 어, 대상으로 면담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저희가 학생의 어, 조직 구, 학생 자치 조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 속에서 학생들은 어떤 걸 조직 구성 측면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마 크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그런 구조를 생각해 보면 어렵진 않은데, 한 가지 학급회의가 있고요. 학급회의 안에는 우리가 반장, 부반장 있죠. 근데 최근에는 대의원이라고 해서 학급을 떠나서 학생회로, 학생회에 소속되는 대의원을 따로 두는 학교도 있고요.
어, 학급 회장이 대의원을 하는 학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그렇게 해서 어, 학생회가 구성이 되고요. 학생회는 당연히 학생회장, 부회장, 그리고 뭐 생활부장 등등등 부장과 각 반에서 온 대의원이 합쳐진 어, 학생회가 있습니다. 이 학생회에서 교직원회의에 여기 보면 건의사항 제출이라고 되어 있죠. 건의를 하는 그런 구조고요. 그럼 건의 결과를 다시 학생회에서 교직원회의는 학생회에 알려주는 구조. 그리고 어, 학생회에서 나눠야 될 그런 의제들을 학급회의에 제안을 하면 학급에서 논의해서 대의원들이 다시 학생회에 그 결과를 이야기해주는 구조. 이 구조로 학생회가 학교마다 이런 명칭과 용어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어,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 학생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좀 기본적인 특징은 시간 부족, 비정기성입니다. 사실 학급 자치활동이 창체의 한 영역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북에서도 월 이 회 꼭 보장해라라고 기본 계획이 포함될 만큼 어, 사실은 후순위에 물려 있고 형식적으로 운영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비정기적으로 어, 학생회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목표와 의미의 부, 의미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급회의에서 건의사항을 말하면 반장과 부반장들이 당, 전교에서 말하고 그것이 선생님들에게 의견 수렴되는 구조인데, 학급회에서 어, 건의사항, 아마 우리 어릴 때 생각하면 학급회의 할 때 건의할 거 있으면 말해봐라고 하면 뭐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구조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히 건의사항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이것이 과연 건의사항이 없어서 그런 건지, 내가 어떤 영역에서 뭘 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한 어, 역할과 규범이 정확하, 명확하지 않은 건지에 대해서 한번 그 뒤에서 한번 다시 논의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생회와 학급회의 분리입니다. 예, 구조상으로는 어, 학생회에서 전체적으로 같이 의견을 나눴으면 좋겠다는 것을 아젠다를 제시하면 학급에서 그걸 논의해서 다시 학생회로 가져가는 구조지만, 실제로는 어, 그것들이 어, 학교 생활과 관련된 그런 여러 아젠다들이 잘 나오지도 않고 어, 학급회는 학급회대로, 학생은 학생회대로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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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돼서 운영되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다면 학생들은 어, 학교 운영의 어떤 영역에서 주로 참여를 하는지, 우리가 학교 경영 영역을 수업, 생활지도, 학교 경영, 지역사회 관계로 구분하듯이 저도 학생 참여 영역을 교과 수업, 비교과 영역, 그리고 학교 생활, 학교 경영 영역, 사회 참여 영역으로 구분해봤습니다. 먼저 수업 영역입니다. 아, 아직 우리의 맥락에서는 이 수업 영역에서 학생이 뭘 어떻게 참여하는 것인지에 대한 목표와 의미는 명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큰 방향에서 보면 학습자 중심이라는 표현도 어떻게 보면 학생의 수업 영역에서의 참여의 한 개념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학생들은 여전히 믿고 따르는 것이 학생의 도리인 영역, 그리고 교사의 인정, 전문성이 인정되거나 혹은 용기를 내지 못하는, 감히 선생님에게 내가 이런 이런 선생님 수업할 때 이런 이런 것들을 좀 해주세요, 이런 이런 내용을 더 다뤄요, 이런 내용들을 할 수 없는 영역으로 학생들은 어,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비교과 영역에서 행사 영역입니다. 행사 영역은 아마, 어, 제가 다닐 때보다 굉장히 활발하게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많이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사일육 세월호 행사라든지 제가 같은 학교 같은 경우에 혹은, 어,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학교에 우리 이런 캠페인 할 테니까 가정통신문 보내주세요 하면 학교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고요. 수업 시간 또, 어, 우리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어, 좀 수업을 빼주세요 하면 선생님들이 그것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그래서 체육활동, 행사활동, 뭐 수학여행 기획 이런 각종 행사적인 성격의 활동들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굉장히 주도성을 발휘하고 있고요. 동아리도 자율 동아리 등과 같이 여러 가지 활동들에 대해서 학교들이 굉장히, 어, 수용적이고 적극적으로, 어, 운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생활 영역입니다. 생활 영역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일상적인 불편 사항에 대한 것들입니다. 뭐 간단하게, 어, 수업 시간이나 학교 운영 시간을 좀 조정해 주세요. 십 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것들, 혹은 미끄럼, 화장실에 미끄럼판 설치해 주세요. 이런 여러 가지 간단간단한 건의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개방적이고 수용적이고, 어, 잘 이루어지는데, 이제 정말 본질적인 생활의 문제로 들어가면, 어, 굉장한 쟁점과 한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 반자율화, 교복 자율화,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학생회장단이 의제화시켜서, 어, 바꿔보려고 했을 때 학교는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학생 전체의 의견을 수렴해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수렴되는 과정도 굉장히 어렵고요. 수렴이 된다 하더라도 학부모 이제 넘어갑니다. 학부모. 학부모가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인식하느냐도 또 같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또 선생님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학교도 굉장히 방어적이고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영역도 굉장히 제한적이었다. 이런 세 번째는 학교 경영 영역입니다. 어, 최근 뭐 앞서도 보셨겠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학교 운영위원회에 참여해서 참관하도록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을 제도화하려는 노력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 학생들의 경우에 보면 학교 경영 영역이나 예산 영역은 본인들이 손대기 힘든 영역, 예, 의견을 낸다고 해도 별 효과가 없는 영역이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고요. 이게 뭐, 어, 어, 다른 그 선생님의 언어로 보면 학생의 학교 운영위원회에 한번 참여를 해서 학생 회장단을 참여시켜 봤더니 어, 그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고 이게 왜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선생님의 의견도 있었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이 어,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아직 참여의 의미와 목표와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아서 학생들 그런 시민의식이나 권리의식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인지 아니면 학교 안에서의 그런 구조적인 한계인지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회 참여 영역에 있어서는 여전히 학생들은 어, 사회적으로 어, 뭔가 캠페인 활동을 한다거나 집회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학생들이 무슨 그런 집회에 나가, 학생들이 무슨 그런 활동을 해 라고 하는 시선이 있고 학생들도 그렇게 의식을 한다는 거죠. 그런 의식이 있고요. 학교도 어, 학생 일용에 따른 안전 문제, 부모와의 의견, 수렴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인 접근을 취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 학생들의 그 참여 활동의 성과와 한계 중에 성과를 보면 학생들은 다양한 의견을 듣고 생각할 수 있는 경험, 사회에 나갈 수 있는 준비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나름 어, 배운 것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예, 의사소통 능력, 의견 취합, 조정 능력, 그리고 협력을 통한 문제 해결, 참여적 태도와 권리의식, 어, 그런 것들을 함으로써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아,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내가 이렇게 참여해야지 바뀌는 것도 있구나 라고 느끼고 배우는 그런 어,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던 반면에 한계라고 한다면 어, 다분히 학생의 중심의 활동인 것 같습니다. 그 학생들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학생, 어, 그리고 의 중심으로 어, 이루어지고요. 학급 자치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미흡한 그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 참여 활동의 의미에 대한 공유 부족. 왜 우리가 이런 어, 학교 생활에 대해서 학생의 목소리를 내야 되고 건의를 해야 되고 그것들을 바꿔야 되는지, 그리고 그 한계와 범위가 뭔지에 대한 의미와 공유가 좀 부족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제한된 영역, 수업이나 어, 생활지도, 학교 경영, 그리고 사회 참여 부분에서 여러 면에 봤을 때 어, 그 비교과 영역의 어, 행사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중심의 제한된 영역에서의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하고요. 세 번째는 절차적 민주주의 부분입니다. 우리가 학생회장단을 뽑고 학생회를 구성하고 절차에 따라서 학교에 건의하고 이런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일정 부분 체계를 잘 갖추었다고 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결과를 학생들이 생활의 문제에 대해서 학생들까지 학생들끼리 의논하고 논의하고 그 결과를 어, 그 학교에 다시 건의하는 이런 어, 수기적인 부분, 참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한계를 보이고 있었다라는 특징을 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논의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학생 참여 활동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는 학교 운영과 학생 참여 활동 간의 비교적 느슨한 결합, 비교과 활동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정 영역에서는 학생들이 주도성을 확보하고 있었지만 나머지 영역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 민주시민교육 관점에서 학생의 참여가 중요한 이유는 학교 생활 전반에 있어서, 그 전반이란 것은 수업, 교육과정, 생활, 그리고 학교 경영에 있어서도 어, 그 참여의 범위와 권한의 한계에 대한 우리의 논의는 필요하겠지만, 예, 전체적으로 결국 궁극적으로 내 삶과 연계된 학교 운영에 학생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에서는 약간 동떨어진 그런 어, 하나의 영역을 설정해주고, 그 영역이란 것은 비교과 영역, 행사활동이라는 그 영역을 설정해주고 그 안에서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해보게 하는 그런 좀 특징이 있었던 것 같고요. 참여 형태도 보면 우리가 어, 계속 초등학교 학생들은 어떤 권, 어떤 정도의 역할과 권한을 중학교, 고등학교 다르겠지만 그것들이 아마 다르겠지만 크게 보면 어, 학교에서 정해진 규칙을 학생은 따라야 한다는 통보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학생이 참여하는 형태를 보면 하나는 학생이 건의를 하면 학교에서 그걸 수용할지 말지를 전달하는 건의형, 협의형은 교사와 학생이 어떻게 할지 같이 논의하고 협의해서 만들어가는 과정, 교사 지원형은 어, 학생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교사가 서포트 역할만 하는 형태, 그리고 독립형은 완전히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형태라고 본다면 어, 여전히 우리의 학생의 학교 참여 형태는 건의 중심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특징을 보였고요. 세 번째는 공론화와 의견 수렴의 어려움. 그러니까 절, 앞서 말씀드렸듯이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민주적인 체제를 갖추고 있지만 실제로 학교 학생, 학, 모든 학생들이 참여하고 그 과정에서 주요 어젠다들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숙의하는 이런 과정으로서의 그 발전이 굉장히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민감한 사항이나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의견 수렴을 해와라 라고 하는데 아, 그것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뒤에 제언 부분에 어, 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학교에서는 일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주도성을 가지고 참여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알아서 할 거, 선생님은 최소한의 개입만 하는 거라고 학교 선생님들의 역할을 인식을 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어, 이런 스마트폰 반자율화나 교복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다 보면 학생들 간에도 의견이 갈리고요. 학생 행사 활동을 하나 준비하는데도 학생들이 의견이 갈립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그 학생회장단이나 면담했던 학생들, 주도로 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그 과정에서 갈등도 느끼고 눈물도 흘리고 배신감도 느끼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을 가져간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사실은 교육의 관점에서 보면 더 적극적으로 어, 개입을 하고 어, 관리를 해야 되는 교사의 역량도 필요하다는 것 하고요. 어, 그것이 어, 시행착오, 갈등과 좌절에 대한 부분이 어, 에 대한 의미 설명으로 제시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제언을 해보면 어, 사실 어, 학생의 학교 운영 참여는 다양한 관점에서 왜 중요한지에 대한 어, 의미 부여가 될 수 있지만 적어도 민주시민 교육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학생들이 어, 초, 중, 고등학교급별로 어떤 범위에서 참여할 수 있고 어떤 의미를 가진지에 대해서 사실 그 참여의 범위와 목표에 대해서 좀 설정하고 공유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학생, 학생의 역할 권한을 조금 더 명확히 하고 규모를 만들어 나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한국의 민주주의를 이야기할 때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에 제도적으로 절차적으로 민주주의를 채택했지만 어, 생활에서의 민주주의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 말은 어, 주권자로서의 우리 국민들이 정치 현상에 대해서 바라보고 참여하고 목소리를 내는 것, 그리고 서로 간에 논의하고 협의하는 이런 생활에서의 어, 민주주의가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것들이 국민들이, 시민들이 아직 우리가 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시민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어떤 권한이 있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그런 어, 뭐라 그럴까, 의식이 아직까지는 어, 표현이 조금 어, 어쨌든 나아가야 될 방향이 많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학생들도 역시 마찬가지 학교 안에서 어, 우리가 학교 운영에 내가 그래도 내가 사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라는 공간에서 어, 내가 주인으로서 참여를 한다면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내가 어떤 이야기까지 할 수 있고, 나, 내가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좀 명확히 하고 그것을 허용해주는 규범과 문화를 개선하는 게 같이 병행돼야지 학급회든 학생회에서 실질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시간적, 물리적, 예산적 지원 등의 어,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 하고요. 그리고 학생 자치는 학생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사가, 우리가 적어도 우리도 중학교 단계를 봤으니까 중학교 단계에 있어서는 어, 선생님이 조금 더, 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그런 어, 의견 수렴이든 갈등 관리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예, 이상입니다.